유명 증권사 직원을 사칭한 투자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단순 리딩방을 넘어 가짜 증권사 홈페이지와 AI 영상, 자필 서류까지 동원돼 실제 절차처럼 속입니다. 9일 뉴스토마토에서 확보한 제보에 따르면 피해자 A씨는 자신이 거래 중인 증권사 이름으로 온 문자를 받고 유튜브 염블리로 알려진 염승환 LS증권 이사와 함께 투자하라는 문구에 속아 링크를 클릭했습니다. 하지만 모두 조작된 가짜 메시지였습니다. LS증권의 직원이라 속이며 염 이사의 음성과 증권사 로고가 담긴 영상을 활용해 신뢰를 얻고 금융당국 승인 비용이라며 존재하지 않는 수수료 명목으로 추가 송금을 요구했습니다. 피해자는 결국 1억 8천만 원을 잃었습니다. LS증권은 회사명의 리딩방은 없다며 AI 해외 서버를 이용한 범죄로 추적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금융감독원은 비정상 입금 요구 시 즉시 거래를 중단하고 1332나 112에 신고해야 한다며 SNS 투자 권유는 금융소비자 포털 파인에서 반드시 확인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뉴스토마토 김주하입니다.